토리야, 토리야, 너는 어쩜 이렇게 이쁘니? 강아지.
응?
응? 동글동글 동글 토리, 동글동글 동글 토리. 귀여워. 아이고, 자던 걸 깨웠어? 진짜? 왜 이렇게 나빴어? 애기 자는데? 복수하는 거야? 애기가 어제 깨웠다고? 애기야, 이거 강아지? 강아지. 야옹이. 야옹이. 토리 야옹이. 엄마는 왜 안 쳐다봐? 엄마 쳐다봐. 토리야, 간식? 찝찝이? 저기요? 왜 미동이 없지? 안 줄 거 알고 있어? 어. 아웅. 엄마 안 쳐다보면 잡아먹겠다옹. 아웅. 잡아먹는다. 아웅. 아웅, 아웅. 아웅. 귀여워. 아웅. 냐옹, 냐옹, 냐옹. 냐옹, 냐옹, 냐옹. 강아지. 강아지. 왜 엄마 안 쳐다봐? 하품이 쩝쩝. 하품야옹이에요? 엄마가 아까 헤어드라이기로 장난쳐서 그래? 잘못했어요. 엄마 좀 봐주세요. 저기요. 아웅. 아가 이뻐라. 아가 이뻐라. 아웅. 아가 이뻐라. 아가 이뻐. 아웅. 아. 아. 아웅. 그 이뻐. 히히. 히 귀여워.
쳇. 가버렸.